안녕하세요. 예, 주도신공입니다. 예, 또 좋은 또 주말이 왔어요. 예, 이제 4월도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뭐 영업일수로는 이제 4월 달에 3일 남았고, 이제 4월도 끝나고 이제 5월로 넘어가는, 예, 그런, 예, 분기점이죠. 제가 여러 번 이제 여기서도 얘기했지만 이제 좀 자신감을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증시에 대한 자신감, 투자 심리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그동안 얼어붙었었잖아요. 특히 이제 4월 달에 시장도 많이 폭락을 했고, 근데 이제 지금 4월 중반 이후에는 장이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중간중간에 보면 조정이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조정이 거의 뭐 하루 정도 조정 받고 지금 지속 상승하고 있죠. 물론 이제 또 중간에 다 한번 조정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미장이 쌍바닥 치고 지금 어느 정도 바닥을 형성해 나가는 상황이고, 또 우리 장은 지금 국장은 상승률이 지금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작년에는 우리나라가 다 아시다시피 전 세계 거의 상승률 꼴찌를 기록할 정도로 장이 가장 안 좋았습니다. 뭐 또 미장은 작년에 하반기에도 좋았는데, 근데 올해는 반대로 미국 장이 상당히 많이 빠졌고 우리 장이 선방하고 있죠. 그만큼 이제 가격 격차가 많이 벌어졌고요. 뭐 국내 시장에 또 가격 매력이 또 좋은데다가 이제 수급적인 부분도 기관들, 외국인들 많이 지금 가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익 내기는 이제는 되게 좋은 이제 시점이 왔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보면은 종목들이 거래가 없이 바닥에서 움직이는 것들이 많은데, 이달 지금 중반을 넘어서 보면 바닥에서 튀어 올라가는 개별주들이 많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물론 뭐 테마나 이슈 때문에 터지는 종목들도 많지만 그동안 소외됐던 종목들도 많이 움직여요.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지금 경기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뭐 경기가 안 좋은데 그래도 경기가 이렇게 불황인 상황에서도 기업적으로 이제 실적이 개선되거나, 이제 실적 시즌이잖아요. 1분기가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실적이 경기 불황에서도 좋게 나오거나, 뭐 업황이 이제 안 좋은데도 또 이제 개선되거나, 이런 쪽에서 가격 매력이 좀 부각이 되는 것들이 갑자기 이제 튀어 오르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실적이 좋아지는 것들 아니면 실적이 좋게 나오는 것들도 주가가 탄력을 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수익률 게임은 사실은 이제 5월 달은 우리가 6월이 대선이잖아요. 그래서 역시 뭐 정치적인, 정책적인 부분에서 계속 이슈가 부각이 될 거고, 거기에 타는 종목들이 빵빵 터질 거예요. 이달에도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시세의 폭발력이 좋았는데, 그거 말고도 이제 수익 내기가 수월하다는 얘기예요. 실적을 어느 정도 동반하면서 그동안 못 올라왔던 종목들, 또 한동안 소외를 받는 그런 종목들도 그냥 사두고 <laughs> 내버려 두면 이제 수익이 쉽게 발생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쪽에 포커스를 맞추셔도 되고, 이제 단기는 역시 정책이죠, 정책.
특히 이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약이나 정책 사항에서 이제 많이 터지니까 뭐 계속 그런 쪽으로 5월 달에도 포커스를 맞춰야 되겠죠. 그래서 수익률 게임은 중소 개별주에서 지금 수익 게임이 활발하게 벌어지기 때문에 이제 조정이 들어온다고 해서 이제 뭐 겁을 내는 거거나 투자 심리가 어렵거나 이런 거보다 조정 시에 이제 잘 포인트를 잡으면은 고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다. 그리고 종합지수도 조정 거치고 나서 뭐 일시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제 겁먹지 마시고 상반기에 한 2800까지는 코스피 지수 2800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나스닥이 빠져가지고 좀 영향을 받더라도 우리 시장에 뭐 50포인트, 100포인트 만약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너무 연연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중기적으로 상승 흐름은 계속 탈 수 있다. 그러니까 조정 시에 적극적으로 매입 포인트를 잡으시는데 5월 달에 이제 종목들 수익률 게임이 아무래도 개별주에서 많이 벌어지다 보니까 정책적인 부분이 이제 우리가 대선이 조기 대선 시작이 되니까 정책적인 부분과 또 개별주에서 실적 개선이 이루어지는 시세 안 난 그런 것들 담아둬도 뭐 어렵지 않게 수익을 이제 많이 창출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힘들 내시고 다시 말해서 자신감 갖고 이제 투자나 매매에 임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신감이 없으면 뭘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현금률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5월 달에 또 수익률 게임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장중 실시간 라이브를 또 특히 이제 무료 방송을 진행을 하니까 무료 방송 들어오시면은 제가 어떤 것들을 얘기하고 또 어떤 것들 매매하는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이데일리TV 아니면 이데일리 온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시청을 할 수 있으니까 많이 시청들 참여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 대한 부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요. 자신감 갖고 매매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